같은 그 족보도 없는 놈을 우리 같은 학생회장 출신들이 왜 이렇게 밑으로 가냐, 이런 마인드였단 말이에요. 이런 마인드. 이런 마인드였기 때문에 전대협 출신들이 이재명을 안 도왔는데, 송영길은 이제 그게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당원과 국민이 선택한 민주당의 대선 후보를 왜 전대협 회장들이 안 돕냐, 무슨 전대협 회장이 감투냐. 사실상 혼자 도왔잖아. <clears throat> 그러다가 또 이재명 지켜준다고 자기 인천 계양을 지역구, 그거 완전히 그 꽂으면 당선되는 지역구 넘겨준 거 아닙니까? 국회의원들이 지역구를 넘겨주는 거는 그건 자기 와이프 넘겨주는 거랑 거의 맞먹는 수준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가 송영길은 기존의 전대협 학생회장단과는 분명히 다른 행보를 보여왔다는 겁니다. 그거를 송영길 씨는 자기들은 원래부터 학생회장을 했었기 때문에 이십 대 때부터 어쨌든 장을 했잖아, 장을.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정치를 한다 그러면은 자기는 임종석이든 누구든 모든 자기 이제 전대협 출신들은 다 대통령이 되는 거를 꿈꾸고 정치를 한 줄 알았대. 그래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라면은 범광범위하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외교도 공부해야 되고 경제도 공부해야 되고 또 반대편인 보수도 공부해야 될 거 아니야, 보수도. 그래서 자기는 꾸준히 공부를 했는데 이 전대협 학생회장들은 그냥 그대로 패거리들의 가두리 이익만 얻으면 되니까 끊임없이 국회의원 선수만 늘려가면서 전대협 패거리 만들어서 자기들 이권만 챙기면 되는 거 아니야? 공부를 안 한다는 거죠. 공부를 안 한다고. 함세웅 신부가 이 북콘서트에 와가지고 운동권들이 송영길을 싫어한다. 왜? 왜 싫어하냐? 이 술 먹고 조직만 만들고 패거리 만들어서 으쌰으쌰 해야 되는데 송영길은 계속 공부만 해가지고 다들 싫어한다. 우리가 어디 학급에 들어가면 혼자 공부하는 놈 있으면 열받잖아요. 나는 놀고 있는데. 그래서 저 송영길은 지금 이 조선일보하고 한동훈이가 지금 죽이려고 작정한 어? 터지는 운동권 세용산 놈은 바로 이 운동권 세대로부터 송영길은 왕따를 당하고 있는 거예요. 왕따를 당하고. 네, 운동권의 폐단을 극복하려고 하다가 왕따를 당하고 있는 거거든. 저는 이번 기회에 저는 송영길 대표가 이걸 받아쳐야 되는데 이걸 받아칠 때 지금 오팔육 얘기를 송영길 대표가 하기는 굉장히 좀 힘들 거예요. 왜? 자기도 오팔육 세대인데 나만 아니라고 주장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우니까 저는 여기서는 송영길 대표가 이걸로 반박하면 안 되고 저는 한동훈이 이번 기회에 이걸, 이걸로 정면으로 때릴 필요가 있어요. 지금 뉴탐사가 이제 내일도 또 저하고 뉴탐사 방송을 하는데 뉴탐사가 치고 들어오면서 범민주당 지지층이 정말 이제 태블릿 피씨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거든요. 이걸 활용해서 그냥 한동훈하고 이걸 윤석열까지 포함해서 지금 열린민주당의 김상균 대표가 이제 아예 플랜카드로 윤석열 한동훈은 장시호 태블릿 조작 자백하라 막 이런 거 걸려고 그러거든요. 그 현수막 문구 그대로 너희 자백하라고 치고 나가면서 이들의 범죄 행위를 이슈화시키는 게 좋겠다. 이 논쟁은 송영길 대표가 직접 들어가 봐야 우선 얻어 걸릴 게 별로 없어요. 이거는 저 같은 사람이 해줘야 되는 거예요. 저 같은 사람이. 오팔육을 꾸준히 비판했던 저 같은 사람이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 민형배 의원 어이없는 놈 건방진 놈인데, 아니 이 송 대표는 자기 출판기에서 떠든 거고, 민형배 의원은 한동훈 깔 때 이제 이제 민주당 사람들 한동훈 깔 때 이걸로 좀 까, 이걸로. 이걸로 한동훈을 안 까는 이유가 뭐냐? 그게 바로 더러운 오팔육의 가두리인 거예요. 이 태블릿 피씨는 가두리를 부셔버리거든 지금. 민주당의 가두리도 부시고 보수 변절자들의 가두리도 부셔버려요. 그러니까 민주당 사람들이 이거 안 듣는 이유는 민주당의 가두리를 부시기 싫으니까 그런 거거든. 한동훈 깔려면 이걸로 안 까는 민주당 사람들은 바로 한동훈이가 쫓아내야 된다고 주장하는 오팔육의 가두리 정치인일 겁니다.